밑에다 했다니. 지금 밑에 있는 걸로 일단 저기 하고 여기 일로 일로 내려갈 수 있죠, 이렇게? 맞긴 한 건가? <laughs> 맞긴 막은 것 같아. 여기서 올라오는 거는 제균기 2개로 충분히 할 수 있으니까 요 안에 아이 다 정화했더니 쌀벌하네. 생각 없이 막 뚫으면 이래요? <laughs> 그런가요? 응? 나에게 이런 시련을. 친구들 여기 마저 뚫어주세요. 헉, 마그마야. 마그마. 보여 보여 보여. 마그마? 마그마. 마그마를 봤어요. 드디어. 여기도 오염된 산소 아니다. 친구들 일로 와봐. 숨쉬기 힘들어? 아유, 여기도 이산화탄소 쌀발하네. 산소가 없어 왜? 응? 증기 8.7kg? 우와. 헉, 석탄. 아, 이거 모래네?
핀차우추. 여기 물, 많이 내려가긴 했다마. 한참 남았네요. 막은 거 맞지? 여기는 어떻게 막아야 되나? <laughs> 안 될 것 같은데? 여기 하면? 여기를 막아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것 같은데? 틀렸나? 한 칸 더 가야 되나? 이렇게 해서 일로는 안 오겠지? 에어록이 있으니까? 여기를 어떻게 하지? 여기를 막을까? 아, 고민스럽네? 여기를 이렇게 하면 되나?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
이렇게 와서 일로 내려가면 되잖아. 안 되나? <laughs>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안 되네? 열고 다니네? 그래, 그냥 열고 다녀라, 거기는. 근데 이쪽은 못 다니니, 얘들아? 잠깐만. 야, 이거 잠가버리면. 야, 이쪽으로 다녀봐. 여기 다닐 수 있긴 한 거지? 사다리 하나? <laughs> 여기 못 다녀? 안 되나? 얘네도 움직이는 거 봤어? 일로 와서 일로 해서 일로 간다? 일로 못 가나 봐. 잘못했나? 여기? 뜨거워, 여기. 헉, 100도씨가 넘어. 밑에 여기 마그마 때문에. 어머, 뜨거워. 100도씨. 웬일이야. 위에, 여기 천연가스 있다. 위에 타일 하나를 철거해야 돼? 어디 타일을? 여기는 이제 그래 이렇게 다니는데 여기는 여기를 하고 여기를 없애야 되나? 아닌데. 모르겠다. 여기를 철거하면 근데 구멍이 새잖아. 아래 여기? 아니 지금 아니면 여기를 제거하고 여기를 타고 일로 넘어오게 해야 되는데, 아, 여기를 두 칸으로 하라고?
하고 여기를 철거해? 하면 이렇게 내려와서 일로 가니까? 여하튼 저긴 그렇게 됐다고 치고. 그래도 밑에 있는 물 이거 하고 있다고. 이건 될 것 같긴 해. 요렇게 내려와서 요렇게 나가는 거는. 헉, 여감애질 14,000 남았는데? 큰일 났다 이거. 오염된 산소 너무 많아서. 일단 막았으니까 여기라도 해야지. 기압을 낮춰야 되니까 지금 발전기가 안 돌아가. 이렇게 되면 진짜 오염된 산소를 어디다 뿜뿜 해야 되는데 <laughs> 뿜뿜 할 데가 없는데요? 응? 어디다 뿜뿜 해야 될까? 여기가 많이 뜨거운가 봅니다. 열사병? 와우, 열사병은 또 처음 봐요? 펍도 없어요. 와, 녹고 난리다. 아우, 얘들아, 눈 녹고 난리다, 눈이.
아베? 아베. 거긴 왜 기어 올라가는 거야, 자꾸. 누구는 저체온증이고 누구는 열사병이고 난리네, 아주. <gasps> 와, 증기. 여기 150, 160도야, 여러분. 160도. 여기 뭐 어떡하냐. 지나가야 돼. 와우, 증기. 어우, 얼음 녹는다. <laughs> 누구는 저체온증이고 막 누구는 뭐 아프고 난리네. 이제 여기 채굴할 수 있잖아, 니들. 그치? 여기 추워? 32도인데? 와. <gasps> 여기 500도씨야. 가다 죽겠는데, 애들? 에, 움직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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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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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숨 쉬어, 숨. 가서. 와. 마이 추워. 마이, 아니, 추운 게 아니고. 뜨겁겠다. 어떡하냐. 아유, 난리야. 어떡해? 여기? 오염된 산소가 4000이야. 발전소가 안 돌아가요. <laughs> 발전기가 안 돌아가요. 아, 진짜로. 채굴 불가? 나쁘진 않은데 채굴 불가? 안 돼. 채굴 불가는. 용서해줄 수 없어. 애들 피 많이 깎였다. 애들아, 피 채우고 가. 엘리, 레이라.
니콜라 애들. 근데 체력 많이 떨어지면 죽나요? 피 막 10 막 이렇게 되면 죽어? 아, 좀 피 없는 애 좀 위로 올라왔으면 좋겠어, 이거. 죽어요? 조슈아. 오, 자원이 뭐가 부족해? 의류 제작대? 아, 빈사 걸려요? 이쪽으로 뚫고 내려올 수도 없는데 이거 어떻게 지나가지? 헉, 여기 증기 막 600도인데? 뭐 어떡하냐? <laughs> 600도인데? 와, 마그마 구경했더니 증기가, 오, 여기도 얼음 있네. 어디서 뚫어? 아, 단열타일로 막으면 돼? 진짜? 아니, 오염된 물이 여기까지 있잖아. 뭐, 어디서 뚫고 오라고, 나보고. 여기서 뚫고 내려오라고? 이쪽으로? 심석으로 막으면 돼요? 얘들아, 이렇게 하래! 빨랑와! 뭐하니? <laughs> 이건 또 왜 하다 말았어? 빨리 와, 빨리. 빨리 와, 친구들.
얘네 왜, 뭐해? 니들. 얼른 와라. 놀지 말고. 지금 뜨겁다고 안 오는 거야? 일부러? 그러는 거야? 진짜? 정말? 오. 애들 일부러 안 오나 봐. 뜨겁다고. 아무래도 그런 것 같아. 이것들. 엘리. 프랭키 어딨어, 프랭키. 어디 갔어? 저기를 좀 만들어줘야 되나? 재생기 좀? <laughs> 여기다 재생기 좀 만들어줘야겠다. 재생기가 몇이더라? 120? 240? 얘네들 여기 안 오고 다 어디 갔지? 버트, 카탈리나. <clears throat> 엘리는 나을 생각을 안 하네. 너 어딜 자꾸 왔다 갔다 해? 화장, 그 와중에 씻으러 가는 거야? 그리고 와서 눕고? <laughs> 가지가지 한다. 진심으로 가지가지 하는데 이것들이? 오염된 산소 그래도 좀 많이 빠졌다. 한 4,000에서 3,000 정도로. 아유, 위에는 난리네. 근데 밑에는 어차피 지금 안 돌아간다고 해도 전력을 많이 쓰고 있는 건 아니라서 얘들 안 오는데요? 니들이 이러면 내가 또, 응? 빡! 그냥 6으로 빡!
오, 왜, 어딜 들어갔다 와, 자꾸. 끓는 중. 여기 한 1300 하니까 되는 건지 모르겠다. 얘들아, 심석 놓으면 된대. 심석 먼저 놔. 안녕하세요. 분업? 그런 거 없어요. <laughs> 아니, 가라 이것들아. 여기서 이러지 말고. 아, 여기 모래 있었는데. 아, 밑에 석탄도 많은데. 아, 안타깝네. 나 여기 뚫어주면 좀 열기 식혀주지 않을까? 아닐까? 전혀? 아닌가? 아닐 수도. 집에 가, 얼른. 겁나 멀긴 하다. 화장실 하나 지어줘야겠네. 밑에 내려가는데. 뜨끈뜨끈한데 여기서 화장실 어때? 엉덩이 다 되겠네. 여기다 하나 지어줄까? 화장실? 아, 여기 하나 있네. 변소. <laughs> 열기 나오는 곳이 어딜까요? 증기가 있어서 빨랑 뚫어야 돼. 밑에서 올라오는 거예요. 밑에 여기서. 여기 마그마 있어서. 여기 마그마 있어서 밑에서 올라오는 거라 간열천이 있는 게 아닙니다. 여기까지 일단 뭐 막아. 야야야, 트레발도. 트레발도.
트레발도 죽는 거 아니니, 트레발도. 엘리 아직도 다 못 나왔어? <gasps> 스톱! 얘들아. <laughs> 오, 얘들아. 우리 조금 이따 하자꾸나. <laughs> 엘리, 엘리. 애들 죽어간다. 올라와. 올라오고 이거나 해줘. 이거나 해라, 얘들아. 응. 그거나 하고. <gasps> 와우. <laughs> 죽겠는데, 애들 이러다가? 뭐 5천도에 있어도 안 죽는다며. 나 속은겨? 240이나 돼, 이거? 엘리는 저기 있고. 프랭키. 프랭키. 4개만 돌려야겠네. 맥스. 터너. 애들 다, 피 채우고 난 다음에 내려보내야겠다. 잠깐 그 밑에 내려가서 바닥 한번 깔고 났는데 이 지경인 거예요? 와, 와우. 최고인데? 너 여기 앉아서 먹는 거야? 열사병 걸려서 코가 빨개졌어. 이거 5개는 못 돌리네. <laughs> 여기 이거 안 해줬어? <laughs> 안 되는 거 알고 안 해주는 거야? 코 빨간 것 봐. <laughs> 얼굴 빨개, 얼굴이. 애들이. 아유, 다들 중환자들이네. 큰일이네.
어디 전선이 남는 게 있었는데? 뭐가 전선 남더라? 600. 이렇게 해주면 되겠다. <clears throat> 오! 지금 누가 재생기에 들어가 있는지 알 수가 없네? 그거 어떻게 찾아? 다 누워있어서. 아, 재생기가 확실히 빠르긴 빠르네요. 안녕하세요. 엘리 일로 들어가라. 너는 저기 누워가지고는 안 되겠다. 재생기는 좀 위쪽에, 그러니까 피 많이 없는 애들 쓰라고 하고, 말이? 아, 갑자기 렉이. 말이 쓰고.